오늘은 그 펜실베니아에 있는 작은 마을인데 Peddler's Village라는 데 왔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조그마한 village인데 되게 shop들도 많고 건물들도 이쁘고 식당들도 있고 shop들이랑 막 식당들이랑 막 엄청 모여있거든요. 이렇게 되게 이런 테마파크처럼 지어진 건물들 사이사이. 또 지금 오늘 날씨 엄청 좋은 구월 중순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엄청 많아요. 주차하기도 좀 힘들었는데 진짜 재밌어요. 구경할 것도 엄청 많고.
감동. 여기 해봐. 찍어줄게.
아, 아니야, 안 찍어줘도 돼.
Welcome friend.
Brisket, cornbread, mac and cheese, coleslaw, beef rib. 음, 맛있겠다.
근데 겉에가 이렇게 돼 있어서.
I mean, it was about ninety degrees when I started roasting, so it's it doesn't matter what the temperature of the oven is. It's we get the beans right up.
이거 너무 귀엽다. 오빠. 이거야, 밖에서 보는 거 너무 귀엽지 않아? 이거 삼십오 불밖에 안 하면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오늘 날씨 진짜 미쳤어. 이 꽃 봐봐.
내가 갑자기 필 받아서.
허수아비 컨테스트인가 봐, 그지? 다 허수아비다, 그지? 쟤는 루피다. 허수아비. 저 아저씨는 진짜야.
진짜야, 진짜.
Is your name here? 이라는 매장이 있는데 여기 되게 재밌어요. 안에는 못 찍게 해서 찍지를 못했는데 안에 들어가면은
여기도 파네. 오십 퍼센트 off네.
옛날 오리지널 전 세계 지도들도 팔고 안에 들어가면 한국 것도 막 있고 옛날 지도, 미국 막 가문들 역사가 써져 있는 막 옛날 고문서 같은 것도 팔고. 아니 다들 어디서 집에서 허수아비를 만들어 왔나 했는데 여기서 다들 만들고 있었구만, 허수아비를.
너무 야
얼핏 보면 범죄 현장 같아.
무섭다 야.
그니까, 그지? 범죄 현장 같아, 얼핏 보면. 저 아저씨. <laughs> 아, 재밌네. 이거 봐. 너무 웃겨. 마무리는 필리 H마트에서 장보기. 샀어? 트러플 맛? 한국 껍질 있는 포도가 먹고 싶었는데 이거 맛있어요.
필리 H mart 좋은 점. 술 같이 팜. 막걸리 좀 사가자, 여보. 구구구? 와. 포기.
된장?
어, 이 샘표 백일 된장. 이거 좋은 거래. 맛있는 거래. 한번 먹어보자. 고추장 잘 모르겠다. 싼 거 아무거나 사. 큰 거 사면은 너무 오래 써서 싫고 그냥 이 사이즈가 딱 좋아. 그냥 칠공일 이거 사. 어, 또 세일하네. 어, 집에 다시다랑, 오, 여기 다 파네.
육수 코인. 육수 코인.
다시다랑 미원이 너무 오래돼서 어, 뭘 사냐?
아, 새로 사게?
너무 오랜만에 사서.
조그만한 거 다.
어, 작은 거, 작은 거 사도 오래 써. 작은 거 사야지. 이거 사면 되겠지? 쇠고기. 어, 참소스. 나 이거 한, 한 품에 살려다가 안 샀잖아. 이거, 이거 하나 사면 되겠다.
조그만한 거?
참소스.
뭐 고기 먹.
이거 얘 고깃집에서 양파 절여주는 간장 소스 있지? 그, 그 맛.
어.
뭐 좀 새로운 거 좀 안 들어왔나? 좀 눈이 번쩍 뜨일 만한 신상. 우리 여보 샀잖아, 더 사자. 너무 맛있었어.
이거 맛있지.
진짜 미친 맛. 오랜만에 먹었더니 더 맛있어.
와, 쫄병에 구강 있어.
여보 이거다. 그때 샀던 거.
맛있어.
이건 사야 돼.
맞춘 짬뽕이네.
어, 지에스에서 나온 거는 다 맛있음.
아니, 공화춘은 사실 짜장면 아니야?
공화춘 짬뽕 맛있겠다. 그러면은 그거 두 개, 이거 두 개 사.
짜장면이지.
오모리
김치.
컵라면이 이거 진리인데? 이거 하나, 이것도 하나 사. 불닭탕면. 맞아. 이거 맛있다 그랬어. 저희가 원래는 집에서 이거, 이 오분도 쌀 요걸 먹는데 처음으로 일본 쌀 한번 사보기. 테카쌀? 김밥 친구. 냉면은 세일하는 거 나와. 근데 이거 저 안에 다 죄다 쭈꾸미야. 그때는 그랬는데 지금도 그러려나?
낙지야.
어, 매운맛. 미미네는 국물이지. 이거 해줘. 국물로 해줘. 제가 미국에서 밀떡을 많이 먹어봤는데 이것도 밀치즈떡인데 이것도 식감이 별로였고 이거 찰떡볶이 이것도 아, 뭔가 떡볶이 하고 나서 푹 퍼지면서 쫀득한 그런 느낌이 좀 덜하고 그 얼마 전에 우연히 발견한 그 밀떡이 참 맛있는데 마트에선 찾기가 힘드네요. 위에서만 파는데 자주 품절이 돼가지고 힘들구만 찾기가.
하나 더 사?
오, 대박인데. 이건 하나 더 사도 돼. 세 개 사도 돼.
세 개?
응.
이거 좀 어, 엄청 신나지 이거.
이게 실하잖아. 이게 왜 이렇게 세일을 할 때 파, 파격 세일을 하냐? 사람들 잘 안 먹나 봐.
그건 감사하지.
우리가 다 먹었. 맛있었어? 이 강렬한 맛 잊을 수가 없어?
그 코로나를 이기게 해줬잖아.
<laughs>
예, 이거, 이거 코로나 먹는데
일구구여서 더 맛있었잖아 그때.
그 후각을 거의 잃어가는데.
그때 한 열 개 쟁였었어야 됐어. 아니 이것도 있어. 수제 벌집 생삼겹살. 근데 이건 오겹살이 아니지. 아, 이거 사야겠다 그냥. 잠깐만. 진짜 핵피곤. H마트 장 보고 집에 갈 때 핵피곤. 맛있을라나? 준비됐어?
도전하라.
자, 이거 송주 불냉면. 쫄보는 이제 하나는 킵해두고 하, 하나 갖고 반반 나눠 먹기로 했다.
도전하라.
이것도 뿌려, 뿌려 먹자.
이, 잘 자르자.
참소스. 파채에다가. 색깔 이 정도만 되게 했는데 진짜 맵다. 근데 맛있어. 진짜 그 고춧가루, 매운 고춧가루 맛이 확 난다.
맛있지. 음. 그러니까 와, 이거 김치, 김치가 아니라 이거 삼겹살 일부러 내가 좀 바삭하게 했거든. 근본인 거 알지? 바삭한 거.
년도에 굉장히 또 중요한 사건이 있다고 역시 이십 아, 예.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이죠. 이 종교개혁이 있고 나서 불과 십칠 년.
Sure thing.
And uh,
Sandwich with a poppy seed bagel, open face and caper, sweet iced tea, sixteen ounce.
Sounds good.
fifteen ninety-eight.
원래 두 시 반까지였네. 근데 세 시로 삼십 분 늘린 거네.
그니까. 나도 두 시까지 너무 짧다 생각했어. 내가 아이돌 굿즈를 사다니. 인형이니까 샀지 내가. 컬렉터니까. 아 맞아, 이거 얼마 이상 사면은 이것도 준다 그랬거든. 이거 봐봐. 너무 예쁘다. 와 너무 예쁘다. 봐봐 뉴진스. 대박 대박. <laughs> 미쳤어 미쳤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다섯 명. 애깅이들. 초록색도 귀여워. 그 다음에 그 무료 배송 맞추려고 내가 또 좋아하는 그, 그 이슬로 작가 거 인형, 인형도 팔길래 샀는데 진짜 작네 이거는. 아! 미쳤다. <laughs> 어떻게 이렇게 이쁠 수 있지? 진짜 귀엽지? 미쳤어.
Water's really hot. Is it? It's like eighty-six degrees.
Yeah. It's not like a,
아직 안 녹았네.
아, 아니야. 물을 하나도 안 시원해. 안에 이거 아이스팩도 냉기는 이제 다 사라진 채로 오긴 했네. 이게 지금 한 포기 반이거든? 와, 근데 양 많다. 둘이 먹기에. 아, 안에 봐봐, 여기. 때깔 봐. 와.
아, 냄새. 엄청 세다.
조금 잘라서 먹어봐야겠다.
아, 밥 먹기 전에 왔었으면 조금 먹는 건데.
그니까 타이밍이 좀 그러네. 아, 이게 사분의 일 포기인갑다, 하나가.
그러면은 여섯 개 들어있겠네.
그치? 어?
아, 겉절이 맛이 아직 나.
음! 음, 맛있다.
응.
냉장고 넣으면 되겠다, 이제. 음! 많다, 생각보다, 그지? 우리가 이 통에 보통 한 삼, 여기 한 사분의, 오분의 사 정도 채워서 김치, 막김치가 담가 놓으면은 한참 먹는데 이거 진짜 한참 먹겠다, 둘이서. 한번 맛보자, 집어.